What an opening. Happy, one, two seven happy one, one to seven d a y Yes, a s a c u s h s I mean. 챔피피 c 4분의 1 남았어 <laughs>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와.. 우리 거의 챔피언십 이 t 거야 지금 야야야 i 야 n 야 h i 야구.. 야 not going to win 아 h e championship. I'm not going to win the c 내 a m p i o n s h i p I'm n o 야, 세개 예, 시진, 파지. 시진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한번 볼게. 예, 진짜 술 냄새도. 야, 이거 시진이 나갔지. 시진이 시진이, 해, 시진이, 시진이 나갔어. 들어왔다 나갔지. 아, 시진이 나갔어. <laughs> 나도 잘못 들어왔어. 내가 시진이 약간 어리둥절하고. 딱지. 여기 시둥 시둥절. 놀랐어. 나중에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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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하자놓고 왜 하니까 왜 언니 하는 척하는 거야? 아니 너 원래 안 그러잖아. 너 가만히 있지. 왜 그러세요? 진짜로. 나중에 하자고요. 진짜 나 방금 좀 되게 깜짝 놀랐어. 아니 형도 가만히 계자. 지금 <laughs> 데 제가 하던 것 중에 얘랑 하던 것 중에 근데, 근데 할 줄은 알았지만 음. 나한테 뿌릴 줄은 몰랐지. 아, 반병한테 뿌릴 줄 알았어. 아, 그럼, 아 뭐? 아니, 안 뿌릴 아니, 줄 알았는데. 안 뿌릴 줄 알았는데. 아니, 줄 아니 여기서 근데 소파는 변경. 치워야 될것 같아. 잠깐만 왜 자, 그래. 아무튼. 자, 아무튼, 자, 어, 117 아무튼, 어, 아무튼 Happy 127 day. day, Happy 127 Day. <laughs> 아직, 아직 태국 시간으로는 127 <laughs> Day가 안 끝났어요. <laughs> 한국 시간으로 끝났어요 한국 시간은 3시간이 아, 시간이 길지 안 않아요? 안 2시간. 2시간? 어? 2시간밖에 안발나 안되죠? 아, 2시간. 그래서 아무튼 오늘 저희는 지금 태국이고 네. 이렇게 127데이를 맞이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음. 제가 기념으로 원샷 하겠습니다 내일 배고 있으니까 어? <laughs> 뭐야? 한잔먹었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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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많이 먹지 말라는 의견이 여기 옆에 야, 있어 옆에 또 있어 옆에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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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 아니, <laughs> 아니 또 있어 아니, 아니 근데 형이 형, 약간 형. 취한 것 같아 아니 이거 거의 <웃음> 시음인데? 아니 <laughs> <laughs> 근데 이거 거의 시음이야 <laughs> 시음이 <아니>, 그 <laughs> 그저 어, 아니, 아니 그러면 시즌이 많이 먹지 말라는 아니 그러면 시즌이 본 앞에서 형 나랑 지금 술 뱉을? 아 제발 하지마 하지마 근데 미안한데 한 10분 내가 싫어 1 0 만에 끝날 수도 있어 근데 진짜 미안하지마 맛만 볼게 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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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태용이 형한잔마실니까 정우 형한잔 원샷 빠르고 와 지나친 신하, 음주는 건강에, 자, 나 태용이 건강에 잘... 해롭습니다 여러분 나 이거 있어 아, 오케이 자 태용이 형 원샷 렛츠고 얘네... 아, 아, 얘네, 아, 얘네, 아, 얘네 지나치지 아, 차, 않아서 그만해 그만해 이런 거 원래 옆에, 근데 이거 이거, 이거 한, 그만큼 마셨잖아 와 탄산 하나도 없어 아 흘리겠다 다 날라갔어 다 날라갔어 아무튼 저희 오늘 태국에서 와 정말 정말 바로 와? 아니 파나도 안와 파나 안와 근데 저희가 1회 일회, 일회차 공연을 끝냈는데 사실 진짜 태국에 오랜만에 와가지고 스타디움 에 하니까 진짜 좋더라 진짜. 야외 공연 장에서 그리고 다리 오, 진짜 힘 봤어 마스테상 소파야 <laughs> 아 오마야 야 약간, 약간 진짜 나 약간 그 출발 트르메, 출발에서 보는 거 같아서 왠지 <laughs> <맨, 맨>, <laughs> 모르는데 갑없이 그런 느낌이 들기도 지아나 이게 이게 약간. 아니, 형이 음. 그아 형이 그 틀으면 아오 너무 아니, 너무 뭐, 너무, 뭐, 예뻐. 너무 예뻐서 아 이게 가좀 그 가지. 아 공간장이 아, 음. 저 가지 있어. 좀 새로 하 가지. 아 그래서 일리치 저희가 지금 117데이에 아, 또 정말 기분 아, 좋게 많았다. 저희가 태국에서 저희 콘서트를 또 시진이와 함께 했거든요. 그래서 그 이벤트를 또 우리 태국 시진이분들이 해줬단 말이에요. 117데이, 하고 그리고 이렇게 달, 실제 달도 이렇게 떠있고 하는 거 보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보는 게. 아니 오늘 재현이 진정으로. 재현이 마지막 소감할 때 텐션 진짜 좋았어. 음. 거의 저도. 나는 거의 약간 오케스트라 보는 줄 알았잖아. 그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불려 나가니까 그러니까 지휘를 하셔야 될것 같아. 중압감이 있구 아니 나형 나 지휘하는 줄 알았어. 맞아 지휘였어. 지휘했어. 정확했어. <웃음> 근데, <웃음> 근데 오늘 진짜 근데 여기 방콕 시즌 여러분들이 진짜 약간 일일칠대일을좀 그 예쁘게 만들어준 느낌이라서. 힙합 공간 오늘 진짜, 진짜 다꽉차 있긴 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맞아. 나는 솔직히 약간 우리가 태국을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사실 시즈니분들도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어? 어, 이상하게 약간 이상하게 취한 것 같아 아니 이상하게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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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게 <진짜 웃음> <진짜> 이상하게 <이러>, 일어나시질, <laughs> 일어나시질 않더라고 원래 나도 일어나서서 공연을 줄 알았는데 아, 우리가, 또, 우리가 또 우리가 또그 뭐지 또 이제 세이프티 안전 얘기하니까 정말 자리 자기를 정말 잘 지켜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응. 말씀 오늘 응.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줄까? 그공 던지는 거 약간 잘안 보여. 어. 거, 아니 이거 공 던지는 거 어깨 안 아팠어? <laughs> <아니>, 너무 <laughs> 세게 던진다. 그 이게 안 정말, 보여. 정말, 정말, 정말. 아 그만 둘이 이 그만 아내또내또왜 줄미기 내또아 줄미기 자유긴 해. 아, 자유가... 자유, 자유긴 근데, 근데 이거 여러분 이거 술 아니고 그냥 술류는 괴로워 뭐 이런데 그 원래 그공판지 먼저 러브샷 다음, 다음, 다음 안 거다 안 다음 거 다음 거 출발 시간이안 나온다 아 잠깐 바닥 여기서 이제 못 마시겠다 마크랑 마크랑 챌린지 찍기로 했어 챌린지 오늘 그게 챌린지야. <laughs> 근데 어, 지금? 둘다 비슷하게 비슷하게 막 <laughs> 지금도 챌린지. 자, 정우형 승! 근데 미안한데 아 그렇다. 진짜 아, 근데... 한테한테좀 미안한데 그 그날 그날 좀 이제 순위가 다시 매겨지지 않았어? 안녕하세백두그얘기도이 어? 그 어, 그날, 그 아, 그날 내가 마지막에 남아서 아, 너네 전 챙기고 나갔잖아. 기억 안 나가 해 진짜 40분 뭐가? 로4 <laughs> 0 야, 야해철이 야, <laughs> 눈빛 봤어 방금? <laughs> 형 짜배기 3장권 형, 형이라고 안부거 같은데 근데. 형이 <laughs> 진짜로 어, 성장했다127 어. <laughs> d 에 이렇게 술 얘기 많이 한거 이제 처음이야 맞아 127 DAY, 우리 정말 이게 다섯 번째라우 진짜 시즌이와 함께 근데, 정말 진짜 좋은 성장을 데이. 했다 진짜 좋은 데어 너가, 너가 뿌려가지고 시작이 잘했어 그런 바이브로 진짜 좋은 데이 그리고 데이. 그 우리 사진 올라왔잖아 그 맞아 옛날 맞지, 사진 아, 옛날 맞아 그리 그거도 그 영상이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것도 진짜 좀 귀엽게 응, 잘 나와 재밌게 찍었어요 응. 맞아요 뭔가 <laughs> 그럼 누가 제일 비슷했어 비슷한 거? 나 은근 재현이 맞아 재현이랑 형이 아, 좀 비슷했어 음, 웃는 대, 그거가 진짜 표정이 표정이 있어야 돼 응. 진짜 표정이 있어야 돼 약간 나 같은 경우는 그냥 그랬던 것 같아 아니 <laughs> 다예뻤어 <laughs> 아니야, 아. 다들 그 근데 패션이 더그 살려서 리는 맞아. 아, 네 다시 가는데 진짜. 난내내 내 티가 되게 작더라고. 음? 자, 여러분들 제가, 제가 지금 이 타이밍에 가서 댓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목소리를> <목소리를> 여러분들한테 Q&A 하고 있는 겁니다. 좋아요. 반을 안 좋은 거 아니야, 얘들 아, 이들아. 일아일아 <목소리를> 사랑이 얘들아이 댓글이 보이면 도영이 모자 벗겨줘. <laughs> <목소리를> 진짜야. 일. 아, 그 지금 삼행시를 하고 계시는데 1, 2, 7, 이 세상에서 칠진이가 제일 사랑해 아이고. 태용아 얼굴이 빨개, 제가 빨갰어요? 김정우 눈 풀림 김정우 루스 <laughs> 마크 애교 플레이스 얘들아 결혼하자 재현 애교 플레이스 재현이 볼꼭 해줘 오늘은 진짜 정우 형이 이겼어 왜 태용이만 뽀송해? 아, 근데 너무 급하게 먹었나? 여러분 저는 취하지 않았거든요 <목소리> 뭐야, 지금, 지금 진짜 안간아참 내가 다잡네아참 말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야, 근데 진짜 그정 힘들어. <목소리> 진짜 정원 형앞 알았어 알았어. 정원은 몸이 안 <목소리> 좋아서. <저>. 무슨 <목소리> 챌린지지냐, 고요 어, 그건 나중에 보여 드릴게요. 아뭐아하고 있었어? 태용아이 댓글 안 읽으면 나랑사귀는 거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것 쓰니까 안사귀는거 오늘부터 일 아니지. 아니, 안됐 오케이. 확인. 도영이 왜 거기 앉아있는 거니? 설명해주기 세... <목소리> 이쪽이 좋아 <laughs> 네, 방금 건태용형 질문이었어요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나는... <laughs> 아니야 아니, 진짜... 제가 살짝 좁아가지고 올라오고 아니야 자 김도영 씨왜 뒤로 가셨나요 이런 거 있어 살짝 좁아가지고 도망가서... 내가, 내가 너무. I love 도영 Me too 우리 칠 사랑해 사랑해 태용아 삼행시 아니고 댓글 이벤트야 감사드립니다 <laughs> 태용아 이 댓글 읽으면 나랑 사귀는 거다 태용아 자리로 다시 돌아가줘요 사어격 <laughs> 오, 그 좋아, 좋아. 하여튼, 117데이 때또 우리 시즌이랑 이렇게 콘서트 살수 있는 날은 우리가 또첫 번째 단독 콘서트를 1월 27일에 했잖아 네, 음. 맞아요. 어, 그래, 그래. 오늘부터 이제 콘서트를 이제 117데이를 보낼 수 있으면 박수. 아, 그게 네. <laughs> 아, 아, 22일 27일 아니에요? 22일 27. 27일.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laughs> 이 얘기를 잠깐 해드리자면은. <laughs> 네. 네 이거를 왜 준비해주셨냐면은 아, 저희가 태국 2회 공연을 다 솔드아웃을 했기 때문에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 프로덕션 쪽에서 저희 축하한다고 해주셔가지고 저희 또 태국 시즈니 분들에게도 감사드린다는 아, 말씀 진짜로 감사해요, 진짜 오늘 진짜 대박이었어요, 진짜로. 그리고, 그리고 맛있는 이샴페인준비해 주셨습니다. 진짜 아니 진짜 다리 너무 예뻐. 아 괜한 착각인 <laughs> <laughs> 병가가 잠깐만 까가그 다음 자존심 부려가지고... 아, 이거 진짜... 그러니까 진짜 애, 애들이... 애들... 그러니까 정우뿐만 아니라 애들 자체가 나한테 안 돼. 이제... 아, 근데... 근데 오늘... 아, 근데 오늘 아, 아까 달 얘기 누가 했는데... 달 동들 응. 근데 진짜... 방금 내가 아까 했어. 내가 약간 찍었는데... 그거기안 담았지만... 그래도 진짜 오늘 좀 완벽했어요. 그래도. 아니... 그래서 오늘 그래서 진짜 주황색이었어 그일그도그일그도그짜그렷 그건... 그그 에이라, 테일영 전화해볼까? 에이라, 안만만치 보니까 지금 너무 늦긴 했어. 맞아 근데 저희가 이렇게 또 스타디움에 오니까 대기실부터가 진짜 달라요. 지금 카메라 뒤에 땡모반 30개 있어. 진짜로 <laughs> 그 정우씨, 저희 라면으로 해장하고 오시게요. <laughs> 아, 정우 그... <laughs> <laughs> 진짜 아, 아 음, 근데 확실한, 아, 확실한 우리가, 거는 아무튼, 나는 안 부추겼어요 얘가 부추긴 거 진짜 레전드야 아무튼 껍질을 빨리 먹었어 <laughs> 저거는 그게 놀란 거야 지금 아, 위가, 어, 위가, 놀란. 위가 놀란 거 같아 넌 저거는 어딨어? 저거는 정우 좀 진정될 때까지 <laughs> 넌 계속 마시는 거야? <laughs> 아, 저는 원샷 안 하죠 아무튼 <야, 웃음> 오늘부로 너 <근데> 이미지가 확실해졌어 <laughs> 미안하다, 정 계속 계속하고 계속 음, 있어? 음, 오케이, 오케이. 진짜 <laughs> 웃다 <laughs> 저희가 사실 이제 투어가 또 이제 태국이 끝나고 나면 사실 이제 몇회안 남았잖아요. 딱 이제 세 군데가 남았는데 <laughs> 네. 이제 마카오하고 오사카고 도쿄까지 있는데 정말 무사히 아픈 네. 멤버 한 명도 없이 부탈하게 끝났으면 좋겠는 바람이고요. 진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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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진짜 <laughs> 얼마 안 남았어. 진짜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일곱, 일곱 회 남았어. 내일까지 보겠습 어, 도쿄 왜? 3회야? 아니, 아니 도쿄 2, 다 2회 이제 다 2회 남았어 오 마이 갓총 7회가 회 남았네요 아, 그리고 또 진짜. 중간에 SM타운이 있고요 울, 거, 울 거야? 샘타운. 어? 우리 울 거야? 뭐 끝날 때? <laughs> 우리 그때도 안 울기로 분명히 했는데도 울었단 언제? 말이야 언제? 그때 왜 마크 형 혼자 우열한 날이었어? 체조에서? 그때 안 울기로 했어? 그런데 아들인 했었어. 그럴 이상 없었는데 나. 아예. 얘는 울기로 했었어. 울기로 했는데. 얘는 울기한 거야. 완전 울기로 했는데. 아 미리 경고를 했어. 그냥 완전 히 울기로. 했나나 오늘 울것 같아. 이렇게이라고 하긴 했어. 근데 근데 조심아. 안. 너아 약간 좀 KO 당했어. 지금 약간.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볼때 그거 여기서 모르겠다. 좀 해결하고 가야 돼 왜냐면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 거 어, 여기서 좀 깨고 네. 가는 게 나. 네. 형은 정신력이 미쳤잖아. 어, 어, 근데 형 그때 인정해라 그때 진짜. 아형 그때 맞긴 해좀 어. 진짜, 어. 진짜. 아, 진짜, 진짜 많이 늘긴 아, 했어. 나진 진짜 많이 늘긴 했어. 다 보내고 갔어 진짜. 뭐. 아니 근데 나 며칠 전에 그 작권 봤단 말이야 그나 없을 때 형들 남미 가서. 아어 그때는 그래. 근데, 근데. 형 혼자 뻗은 날 있잖아. 그때는 n 그러고 y grow a 포 h i 인학생뭐 s e t a n 아 they put a line up 와 o the whole thing. Ah, then g r o 형이 line, 형이, line, 뭐 와인 n e line, line, 저 i 댓글 좀 읽어줘 아저안 졌어요. 앉았고요고요 <laughs> <laughs> <저 안졌고요. 웃음> 아, 진짜 저앉았어요 아, 댓글로 놀리고 있나 봐, 지금. 저앉았어저뭐야벨트는야 정말. 야 정신력, 정신력으로. 정말, 뭐하고 있어, 지금? 아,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잠깐만, 진짜 너무 급하게 들어왔어 아니, 놀랐어, 놀랐어래놀래 그래. 아니, 놀 <laughs> <laughs> 댓글에 사고다라고 적혀 있어. 와 이거 진짜 사고야 이거. 처음부터 생각했어 오늘. 아, 술은 아니야 진짜. <laughs> 근데 여러분 저는 저는 진짜로 약간 취해서 잔적한 번도 없어요. 약간 그건... <laughs> 아, 알겠다고. 뭐라고 지금 이제, 이제, 슬프시. 이제. 슬프시. <laughs> 아니 이게 시작하니까 끝날 수가 없. 끝날 수가 없었다고. 아 두까다 뭐였어. 와 근데 여기 점점 그 <laughs> 술 냄새가. 이게 막 올라오고 있어. 이거 향으로 채일 것 같아. 아무튼 저희가 진짜 이렇게까지 꽉 채워진 공연장을 봐가지고 좀 기분이 기분이, 기분이 일단 좋은 것도 있고 렐리칠데이여서 뭐 기분 좋은 것도 있고 아튼 내일까지 저희가 무사히 한번 잘 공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세계 인수 세계 시인들 이 정말 감사합니다. t h a n For all you guys watching, for celebrating NCT 127 Day with us. Thank you. Stay warm, w a d e r o I'm n a go. I'm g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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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m g o n I'm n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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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 o n 되고 <laughs> <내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그래>. 근데 <목소리> 만약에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진짜, 진짜... 사고 나요 아, 댓글 너무 형이 <목소리> 형 진짜 사고 나 <목소리> 에이 <해, 목소리> 컴온 댓글리 너무 많아 아, 아, 아 얘기했대 안돼 안 돼. 나 지금 <목소리> 여기서 끝내잖아 호텔 가서 켠다 전화 전 조심해 조심해 근데 진짜 약간 그 윤슬 때그 플래시라이 켜졌을 때나 약간 저크 플러스 생각나 맞아 나도 약간 나는 플래시 생각났어 후시탐탐 부리고 여기 왔어 너무 어, 그 걸음걸이가 느낌이 있었어. 있었어? 아, 근데 아니 미안해. 근데 진짜 또 이렇게 투어를 하면은 여러 나라에 가는 게 진짜 행복한 건중하나인데 아, 그래요? 한국 아, 저녁1 1시에요 깨어 있나 보네 그러면 테일리형한테 어? 봅시다. 내가 문, 내가 문, 뭐 하고 있어? 내가 지금 LT거든. 아, 문생. 음, 보이스문 선생? 응? <laughs> <laughs> 존나 <몬> 뭐유튜브아 <봐? 몬> 댓글이. 존나 테나어나만 나만 봐봐. 나테리야 약간 좀 우리 약간 좀런이브스인데 웨이브 이브 스타일이라고. 형 좀. 형 스타일이 스티커 포스 스타이 한마디 해줘. 약간 좀 나는 나이자 모두 조용. 형 지금 하면 돼. 해피 일 이칠 데이. 테일 이렇게 이렇게 또1일치일을 맞았는데 아 전화로라도 함께할 수 있어서 되게 행복하네요. 아 우리 모두 축하해줘서 고맙고 다 아, 해피 버스데이. 해피 버스데이. 형 근데 해피 버스데이는 아니지않아형 여기 댓글에 아, 술지 쓰리 지쓰 등장이라고 뭐라고 술지, 아, 술지 쓰리 등장. 술지 쓰리 등장. 술취 3지, 그니까 내가 그세 중엔 제일 나으니까 아 그거지? <laughs> 무슨 소리야 형, 나는 빼야지 이제 근데 술취 좋아서 태일이 형 지금 있어요 아형 아무튼, 형형 근데 이 얘기 언제까지 하니? 형 아무튼 아무튼 아무튼, <웃음> 아무튼. <웃음> 형 빨리 오늘은 <얼른> 몸 <웃음> 건강하고 <웃음> 한국에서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들어가요 잘자 군대 사랑해 굿나잇 오늘 다리 진짜 아뻤어 <목소리> <이끌어서 목소리> 오늘 잘 자요. 오늘 정우가 잘 <목소리> 때까지. 생해피 <목소리> 버스데이래요. 자. <목소리> 자 잠들 때까지 하자. 아이. <목소리> 어, 잠들 때까지 자요. <목소리> <잘해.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네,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17데이를 맞아요. 많이 맞죠. 17데이 발표그런거 같아요. 17데이라는 이벤트가 있잖아요. 각자의 생일처럼 그래서 뭔가 그 생일을 축하해 주려고 우리 시즌들이 뭔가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뭔가 축하하고 기념하는 그런 그걸 만들어 준 느낌? 뭔 느낌인지 알아? 그러니까 아... 케이크도 그냥 사 먹으면 맛있지만 아... 생일에 먹으면 더 맛있잖아. 당연하지. 그러니까 1 2 7 데이도 그냥 그러니까 우리 CC들이 기분이 좋아지는 하나의 작은 날이 된것 같은 느낌인 거지. 그렇지? 그랬으면 좋겠다, 진짜. Celebration. 나도 <laughs> 왜? 나도 한번 <한국> 팬들한테 얘기했던 <laughs> 게 있는데 나, 나 약간 그런 생각 가끔 하고 나 1월에 1월에 생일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끔 <laughs> 한 적이 있어. 근데 나도 근데 오늘 너 법을 봤잖아. 근데 그걸 <laughs> 일일치. <laughs> 나도 오늘 마법을 봤어. <laughs> 태오이 진짜 개빨개 <개발기> 약간 <laughs> <laughs> 좀 빨개진 했어. 아니, 아 개발개? 나도 빨개진 거랑. 개발개 거랑 빨개. 마무리는 아름답고 깔끔하게 해달래요. 네. 아 어, 근데. 아니, 근데 일 2, 7, 칠이가 그걸 날해해준 느낌. 그래서 오늘 진짜 우리에서가 셀레브레이션 할수 있는 날이 많아서 좋은 거같기해 했지. 네. 여러분들도 진짜 돈... 이제 이제 2월이네 근데 시작됐네. 응. 갖고 싶은 거 목록으로 이렇게 <laughs> 해줄수 있어, 씨. 응? 2월 오! 생일들. 와, 야야. 여기 써 주면은 좀 빨리 해야 돼. <웃음> 진짜. 빨리 <laughs> 할게. 아, 아니. 난안 챙긴 날 없잖아. 근데. <laughs> 매년. 있었어? 없었어? 뭐 하기는 했어 항상. 어. 많 많아서 문제야 문제. 문제. 얘기해줘 근데. 얘기해줘 진짜. 아무튼 1 일일칠데이 저희의 생일인 만큼 여러분들도 모두가 생일이에요 사실 그런 날이니까 다그 저녁 한국 다음날 될 때까지 최대한 많이 재밌게 즐기시고 맛있는 것도 이거 끝나고 많이 먹고 야식도 드시면 드시고 잠도 잘 자고. 진짜로. 좋은 하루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다시 그리고 그리고 할까요 마무리로? 칠한 해피 원투사븐데이 해피 해피 원투사븐데이로 끝날까? 요 확실한 건 정원을 제가 끝까지 챙기겠습니다. Okay, okay. 아 확실한 건 태용이 형은 태용이 는가 하나 둘 셋. Happy one two seven day. day. 안녕!